2019년형 QM6 데일리카 하영선 기자. 르노삼성이 가을철을 맞아 할인에 할인을 더하는 파격 판매 조건을 제시했다. 르노삼성자동차 대표 도미닉 시뇨라는 10월 한 달간 신차 구매 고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가격 할인, 저금리 금융상품을 포함한 파격적인 구매 혜택을 제공한다고 1일 밝혔다. 먼저 SM6, QM6, QM3 그리고 르노 클리오 고객을 위한 슈퍼 세일 페스타2 프로모션이 진행된다. 5%의 낮은 금리를 제공한다. QM3 특정 컬러의 경우에도 최장 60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한 flash sale이 진행된다. 이번 달에도 개별 소비세 인하에 더한 추가 혜택이 제공된다. SM6와 QM6를 구입하는 고객은 최대 300만원의 현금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QM3, 르노 클리오 구입 고객에게는 현금 구입 시 200만원의 현금 지원을 제공한다. 르노 클리오 구매 고객에게는 최장 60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이 제공되며 스마트 잔가, 보장 할부도 최대 60개월까지 1. 기본 개별 소비세 감면 외 SM6 택시 트림 제외 40만원, QM3, SM5 25만원, SM3 20만원을 추가로 지원한다. QM3 여기에 5년 이상 경과한 노후 차량 2013년 9월 이전 등록 보유 고객이 르노삼성 모델 전기차 클리오 제외를 구입하면 차종별로 SM6 택시 트림 제외, SM7 택사이런트 트림 한정 30, SM6와 SM3 디젤 차종 구매 고객을 위한 특별 추가 할인도 제공된다. SM6 디젤 모델은 100만원, SM3 디젤 모델은 30만원을 지원한다.
9에서 10월에 생산한 QM6를 구입하는 경우 특별 구입 프로모션을 통해 S링크 패키지 I 또는 패키지 II SE trim 제외 무상 장착, 파노라마 선루프 SE trim 제외 무상 장착, 현금 지원 50만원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 전기차 구입 고객을 위한 프로모션도 마련되었다. 국내 유일의 준중형 세단 전기차 SM3 Z E 를 현금으로 구매할 경우 500만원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 또한 36개월 할부 구매 시 무이자 혜택이 적용되며 250만원 할인도 추가로 받을 수 있다. 초소형 전기차 르노 트위지 구매 고객에게는 약 30만원 상당의 측면 창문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며 현금 구매 시 100만원 할인, 할부 구매 시 50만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